네, 안녕하세요. 한건협 요즘 모회를 진행하고 있는 김윤수입니다. 아, 오늘도 <laughs> 네, 오늘도 한국건축사협회를 후원해주고 계시는 새건축사협의회 박인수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은 한건협 창립 동의를 해주신 인원에 대한 연령별 구성 인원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볼까 합니다.
음.
네, 네, 지금 표가 나가고 있을 건데요.
네네. 음.
이 표에 대한 분, 이 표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한국, 한국건축사협회 창립에 동의해 주신 분들의 생년월일을 기준으로 하여서 김국환 소장님이 작성해 주신 표입니다.
음. 네. 음. 네네네. 네.
이 표에 대한, 어, 이 표에 대해서 박인수 소장님이 설명하고 이 표가 시사하는 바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요. 사실, 어, 이 김국환 소장님께 감사드려요.
네.
어, 확실히 시대가 달라졌고, 음, 참 좋은 분들하고 <laughs> 일하고 있는 <laughs> 느낌이 팍팍 납니다. 이런 게 이렇게 실시간으로 다 알 수 있어서 참 감사한데요. 이 표를 보고, 어, 조금, 음, 그 결과에 대해서, 어, 이렇게 반성도 하게 되고 또 기대도 하게 되는 그런 표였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표 안에서 보면 제일 그 많이, 그러니까 제일 많이 동의해 주신 분들이, 어, 대략 그 칠십삼 년생에서 팔십삼 년생, 그 십 년 정도.
네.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마흔아홉 살에서, 아, 죄송합니다. 서른아홉 살에서 마흔아홉 살까지, 그러니까 사십에서 오십 살까지, 그 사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힘도 많고 할 일도 많고 숙제도 많은 그런 나이대라고 볼 수 있는데, 그쪽에서, 어, 반 이상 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분들이 그 대단한 열망을 갖고 계신 걸로 생각이 되고요. 이분들 이제 칠십삼 년생을 이제 학번으로 대충 보니까 한 구삼 학번, 구사 학번 뭐 이 정도. 그러니까 이제 세대로 보면은 소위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세대, 즉 한국이 잘 나가기 시작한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어려움 없이 지내는 세대.
뭐라고요?
그러니까 소위 이제 배고픔 없는 세대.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아무튼 그 세대 분들이, 어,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이전에 그, 그 대학 생활을 하셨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한국이 이렇게 잘 나가고 그런 걸 경험하셨던 분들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면에서 이분들의 열렬한 참여는 참 큰 힘이고, 또 이분들이 앞으로 또 할 일이 더 많이 남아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미래가 더 기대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 감사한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연세가 많으신 분은 천구백사십오 년생. 제 존함은 밝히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생이시면 아마 지금 제일 많이 그 참여, 참여하고 있는 칠십삼 년생에서 팔십삼 년생한텐 아버님 뻘이, 예, 아버님 뻘이라고 보입니다.
음. 네, 딱 저희 아버님 수준.
그러니까 거기에도 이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특별한 분은 제일 어린 분, 구십육 년생. 이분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나이로 스물여섯 살이고요. 지금 오 년제를 졸업했다고 생각해보면 이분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오 년 졸업하고 실무 삼 년하고 바로 사무실, 아, 건축사가 된 다음에 저희 동의를 해주신 거예요. <laughs> 근데 물론 등록도 하셨다는 취지인 거잖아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분한테 박수를 <laughs> 보냅니다. 부럽습니다. 뭐 그 정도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생각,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아까 팔십, 칠십삼 년생에서 팔십삼 년생들이 이렇게 상당히 동의가 높은 데 비해서 사실 저를 포함하고 있는 그 이전 세대, 즉 한, 한 이제 육십 년대생들 위주, 그러니까 학번으로 치면은 한 팔십 년대 학번이 사실 거기에 삼십 퍼센트에 못 미친다는 건, 어, 저는 이제 사실 좀 가슴 아픈 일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고요. 저는 저희가 이제 등록 그 건축사법에 따른 협회를 새건축사협회가 지난해 때 한 두 번쯤 만든 시도가 있었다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나 모르겠는데 그때 실패했거든요. 그리고 그 실패가 약간 역부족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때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저희 선배님들이 진짜 열심히. 근데 그때는 지금과 달랐던 여러 가지 그 환경적 조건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잘 안 되는 것이구나, 뭐 이런 좀 생각도 있고, 또 하나는 지금까지 지내온 경험이 아 이게 되겠냐, 아 이게 실제로 되겠냐, 이런 생각을 하게도 할 수도 있고, 뭐 등등의. 그리고 또 실제로 지금 그 나이 또래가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바쁜 나이, 또 책임져야 될 게 많은 나이이기도 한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아이러니인 게 그 나이대가 되면 의당 겪어야 될 것들을 겪고 있다 보니 또 좀 이렇게 약간 보수적이 되기도 하고, 아 이게 그 어떤 그 비전을 제시하기에 조금 부족한 면도 없지 않아 있나, 있지 않나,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 전체적으로 이 표가 그래서 나타내는 거는 아까 그 칠십삼에서 팔십삼 년생들은 또 재밌는 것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아마 한국에서 좀 소위 제대로 된 그 전반 모든 대학, 물론 그전에도 좋은 교육이 없었다는 것도 아니지만 뭐 거의 모든 대학들이 일정 수준 이상의 건축 교육을 시작한 세대이기도 하고, 또 이제 그때가 그 국내에서 이제 소위 그 국내에서 그런 그 요즘 그 프리미어리그 봤더니 homegrown 선수가 있듯이 homegrown architect 아니고 해외에서 들어온 건축가들이 이제 국내 교육계라든지 국내 여러 이제 시장에 새로운 건물들을 내놓기 시작했던 그런 시기가 아니었나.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이 좀 그때랑 좀 차별화되지 않나, 그런 개인적인 <laughs> 생각을 좀 가지고 옵니다. 이 표가 그런 측면에서 이것저것 어, 이렇게 좀 함의하는 바가 크고, 어, 또 함축하는 바도 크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도 좀 있는데요.
네네네. 네.
어떻게 보면은 제가 칠십오 년생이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세대에 어떻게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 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X세대, 약간 뭐 X세대라는, 네.
오랜만이네, X세대.
요즘에 굉장히 X세대가 굉장히, 요즘에 굉장히 X세대가 핫합니다.
<laughs> 언제 때 얘기야. 요즘 엠지 아닙니까? 엠지?
엠지는 요즘 세대고요. X세대에 대한 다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X세대가 사실 중요한 지점은 변화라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경험을 했던 시대였었고, 세대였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를 경험했죠.
어, 어. 네. 어.
뭐 디지털의 변화와 밀레니엄과 이천이 년 월드컵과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촛불혁명까지 어떤 그 상황들에 대해서 많은 변화들을 겪었었고, 또 많은 변화들을 굉장히 요구하는 세대이기도 하고요.
음. 음. 맞아요. 어, 그렇죠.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사십 대라는 세대적 세, 세대 시, 나이가 오픈을 가장 많이 하는 시기고, 그런 영향이 있어가지고, 예, 사무실을 오픈하는 가장 많은 시기여가지고 그런 영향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사무실을 여는, 예. 음. 음. 음.
근데 또 한 가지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렇다면은 박 회장님의 세대인 오십 대들은
<laughs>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한국계의 주, 한국 건축의 주류이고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고 또 힘을 어떻게 보면은 힘을 가지고 있는 나이인데 왜 동의가 적고 아니면 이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동의를 해줄 수 있을까?
아, 이거
그 부분이 매우 궁금합니다. 저는.
제가 답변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이거 참.
빨리 해주십시오.
<laughs>
왜 그러셨어요? <laughs>
사십 대는 싸웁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이게 세대 갈등을 일으킬 생각은 추호도 없지만, 근데 글쎄요.
네.
저는 뭐, 어, 제 주변의 제 친구들을 보면, 물론 이제 개인적 상황은 다 다른 거니까 그거는 이제 좀 배제하고 전체적인 상황을 보자면 그 협회에 관해서 이렇게 좀 새로운 협회가 또 만든다는 거에 대한 어떤 피로감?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희 세대가 아마 물론 아까 그 X세대도 말씀을 하셨지만 저희 이전 세대가 사실 한국 건축계에 기여했던 바도 상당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도 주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어 뭐 이제 뭐 그 내부적인 어떤 무브먼트라든지, 그래서 뭐 사실 어떻게 보면 그 결론으로 새건협까지 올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고, 근데 하면서 한 번도 그 성과가 그 다음 그 다음으로 이어지기는 했던 것 같긴 한데, 그게 이제 어떤 구체적인 열매로 맺혀지는 데는 조금 좀 미약하지 않았나. 근데 그거의 가장 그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그 이제 그분들이 생각하는 건축, 또 그러니까 그분들에게 저 포함해서 또 이제 건축을 이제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생각들이 좀 그 자기들의 입-, 건축사들의 입장에 따라서 이렇게 좀 그 다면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 다 건축은 건축이에요. 그걸 뭐 얘는 이래서 건축이 아니고 얘는 이래서 건축이 아니라 건축은 원래 그렇게 다면체인 거죠. 그렇게 다면체인데, 어, 이제 나이가 들고 하다 보면 그 다면체 중에 좀 일, 거, 일, 특정 파트로 이렇게 좀 몰리는 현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젊었을 때는 다방면에 좀 더 관심이 많았다면 점점 들수록 이제 좋은 표현으로는 전문화 고도화? <laughs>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사실 그 외 영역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관심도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건축계 내 무브먼트들이 있었고 한국 내에서도 반드시 분명히 있었고 그게 어, 특정한 의미들을 가지면서 여지까지 진행되었지만 그것들이 그 예를 들면 전반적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그, 어, 그 이전과 이후로 뭐 이렇게 명확하게 갈린다거나 그렇게 평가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진 않았나. 그러니까 그게, 그게 이제 우리 그, 그러니까 우리가 뭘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게 우리 한국이 그 여러 세대와 여러 사건들의 레이어가 겹쳐 있는 이 문화 환경 속에서 어쩔 수 없는 그런 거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아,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꼭 동의해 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X세대나 이 그 다음은 뭐 저 제가 뭐 이렇게 대별할 수는 없겠고 또 제가 이렇게 어떤 뭐 정의나 이런 걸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겠지만 그 다음 분들은 아직은 좀 다면체의 성격을 좀 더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것저것 더 신경을 쓰실 수 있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정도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을 이렇게 하시면 참 대답하기 곤란합니다. <laughs>
네, 해주신 이야기들 중에서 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생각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어, 기존의 많은 선배님들이 한국 건축의 역량의 강화와 네, 교육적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기여를 해주셨고 기여, 그 기여에 의해 가지고 그 다음 세대들이 많은 건축적 혜택이라든가 그런 부분들 충분히 많이 누리면서 더 좋은 환경들과 더 좋은 건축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어, 네, 그럼요. 음, 기여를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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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 네, 네, 네.
근데 그렇지만 사실 한국건축사협회라는 조직을 새로 만들게 추진을 하게 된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역량적인 부분은 많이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반을 깔아줘야 되는 제도적인 보완과 어떻게 보면 또 생존에 대한 문제, 일을 하면서의 어떤 생활을 영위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수많은 건축사들이 지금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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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한국건축사협회가 다 해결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것들의 어떤 부분 부분들을 해결할 거, 해결하고 변화의 시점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가능성을 보고 사실은 저는 어떤 창, 한국건축사협회 창립에 대한 동의를 했었던 부분이거든요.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조금 더 연령대가 많으신 분들이 참여율이나 동의율이 좀 적은 부분은 아까도 말씀하셨던 실패의 경험이 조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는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두렵거든.
네.
<laughs> 이게 헛수고, 헛수고가 될까봐 매우 두렵습니다.
그래서 실패의, 그 실패의 경험을 떨쳐내라는 용기를 응원의 한마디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저희 뭐 <laughs> 제가 무슨 용기를 내고 <laughs> 저, 저한테 용기를 좀 주시고요.
그거를 하는 게 없으면 부동산도 상관없고
<laughs> 글쎄요. 뭐 이게 어, 저는 개인적 성향일지는 모르겠는데 시도를 두려워하는 거는 시도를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그러니까 시도가 없으니까 그 다음을 기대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내 expression이.
그런 측면에서 또 이 일은 사실 지금 혜택을 이거를 동의해 주시는 오십 대 이상의 여러분들이 본다는 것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어, 그 건축이 소위 한국 건축이 건축으로서 바로 서기 위해서는 건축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좀 그런 분야와 그런 전문가들이 되어야 되는데, 아직 우리 건축이 예를 들면은 어, 좀 너무 그 약간 유, 약간 물리적인 또 관념적인 관성적인 어떤 규정에 의해서 좀 재단이 많이 된다, 이런 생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 그거 자체가 어떤 전문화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런 걸 풀어가거나 그런 그런 거에서 좀 탈피해서 소위 건축의 본의를 찾고 건축이 갖고 있는 가능성을 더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어, 환경을 만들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이 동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운 게 현실에서 쓰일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약간, 약간, 어, 어, 약간 많이 모르겠어요.
약간 많이? <laughs>
정도를 뭐 우리가 논할 수는 없지만 괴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제 사회에 나오게 되면 첫 번째로 겪는 게 어떻게 보면 절망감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오 년제를 졸업한 학생들이 더 이상 건축을 하겠다고 건축직을 선택하는 경우가 참 힘들겠죠, 사실은. 물론 그런 뭐 페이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습니다만, 그런 좀, 어, 자기가 상상했던 또 하고자 했던 건축을 좀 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이 좀 마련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일부, 그러니까 그게 지금 한국에 없다는 건 아니, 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극소수, 아주 작은 부분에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외를 벗어나면, 그래서 지금 최근에 창업한 건축사들이 많아지고 또 젊은 분들이 많이 참여해서 소위 보편성을 갖고 있는 일반적인 건물들의 품질이 올라가고 있다는 건 개인 건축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더 넓어져야 되고 그게 일반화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개인 개인들이 진짜, 어, 뼈를 갈아 넣으면서 <laughs> 그런 걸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여기 그거 하나를 만들어낼 때 그 갈아 넣는 뼈를 생각한다면 <laughs> 이게 너무 사회적 비용이 크다, 그런 생각을 안 할 수 없고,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그 저희가 어차피 건축이 시작된 게 그 일제시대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쭉 온 건데, 아, 물론 뭐 조선시대도 건물은 있어, 건축이 다 있었죠. 하지만 지금 이제 그, 지금 현재의 건축의 어떤 토대의 기초는 역시 일제시대의 영향을 이렇게 배제하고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 만들어진 기틀이 지금도 유효한 것이냐.
되, 되물어볼 필요가 있고, 그때 그 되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건축사들이 활동하는 단체는 어떠해야 하느냐도 포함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걔네들의, 그들의, 그러니까 그 단체의 역할과 책임은 무엇이냐, 그것도 물어야 되고, 뭐 기타 등등을 물어야 되는데, 건축사 개인이 하기 힘드니까 협회가 생기고, 그 협회가 또 사회에 물어야 되고, 또 건축계에 물어야 되고, 또 건축 관련 유관 거기에도 물어야죠. 이게 왜 이런 거냐 도대체, 왜 이렇게 하는 것이냐. 그렇게 해야 이게 그러고 나서도 또 좀 시간이 지나야 좀 어느 정도 정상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 가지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 한국건축사협회를 만드는 거는 그 시작이다. 아, 왜 새건협은, 새건협은 어, 약합니다. <laughs> 이게 체질이 너무 약해. 그래서 새건협은 새건협대로 이제 근력 운동도 하고 해서 좀 키워나갈 필요가 있는데, 만약 한건협이 된다 그러면 새건협의 롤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볼 그럴 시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한국건축사협회 창립에 동의해주신 분들에 대한 분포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연령대별 분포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창립에 동의를 많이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laughs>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 그게 최고입니다. 맞아요.
자, 지금 아래 링크로 이렇게 나가고 있으니 이 링크에 들어가셔가지고 창립에 대한 동의를 부탁드리고 이 정보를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오늘 나와주신 박인수 회장님, 네, 사십 대?
어, 우리 오십 대 화이팅! <laughs>
아, 그럼 난 삼십 대? <clears throat>
<laughs> 박인수 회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한 말씀 하면서 끝내겠습니다. 자, 특히 오십 대 분들 분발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성원을 많이 보내주신 삼, 사십 대 분들은 더욱 열심히 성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